아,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나 일주일.
짜! 저기 슈퍼 컴퓨터 있는 것 같은데요.
제섭 하이퍼 스텔라 멈춰 그걸 찾아.
오, 형 멋있어요.
어때? 멋있지?
형 완전 지금 지금 광야에 있어요 지금.
내가 지금 큰 소리를 못 내요.
감기 때문에. 아, 뭔지 알지. 오늘은 건우가 못 내니까 제가 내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그럼 제가 낼게요. 레디오 가가.
레디오 구구. <laughs>
건우야, 네 목 아픈 건 알겠는데 이 쪼꼬미 카트는 네가 산 거니까 좀 이용해줬으면 좋겠어.
아, 맞다.
그니까 사놓고
이거 있었구나. 아, 오랜만에 와서 까먹었지.
사람 불편하게 안 했으면 좋겠어.
형, 들어가요.
이러면 또 안 불편하지.
낭 떨어져, 어딨냐. 어?
어! 어!
거기서 빼봐.
어? 안 될 것 같은데?
카트 넣어봐. 카트 넣어봐. 그 상태.
그럼 여기 붕붕 뜨지 않을까 그래도?
아니, 아니죠.
안 떨어지지 않을까?
이게 근데 이게 아래가 약간 어?
어?
<laughs> 어, 내 카, 어? 어?
아, 얘 뭐야?
<laughs> 안 나와요. 오! 오!
우와!
우와!
이 노랑이 새끼 어디 갔어 이거? 야, 요, 요 요망한 놈, 요 새끼 이거 봐라. 야, 문 여기 싹 여니까 여기 숨어있다. 와.
<laughs> 사고예요, 사고. 승강기 추락사고 느낌.
승강기 추락, 아, 추락사고 한 번도 없었대, 이 자식 일로 와라.
아, 어떻게 알았지, 그거? 나 오늘 인스타 보다 알았.
너도?
어.
<laughs> 혹시 궤도님이니? <laughs>
어, 맞아, 맞아.
똑같은 거 봤네.
내 드론 어디 있어? 내 드론, 내 드론.
형 떨어져서 없어졌어요. 박건우가 했음. 앞에 빨리 갑시다. 그 차 막혔어요. 빵!
사람이 성격이 저렇게 급해가지고.
빵!
여유롭게 삽시다, 여유롭게.
이거 어린 놈의 새끼가 이거. <laughs>
<laughs> 어, 어, 죄송합니다. 어, 제가 건방지게 또.
저 이거 이렇게 차에서 내리게 하지 맙시다, 우리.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제가 내리고 싶겠어요, 저라도?
서로, 예, 서로 좋을 게 없어요.
넌 뭐야, 이씨. 싸가지 없는 놈이.
아, 빠자.
어!
바디 뱅 뱅 뱅 빙 퐁 팡 빙.
괜찮아요. 줄 건 줘야죠 뭐.
나 아니니까.
난 아니니까.
인원 그냥 받을 대로 그 뿌린 대로 거둔겨. 음.
그게 맞죠. 업보예요. 원래 누구나 다 뿌린 대로 거두는 거다, 건우야. 그 세상이 그래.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열악해준 세상이란 도시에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아냐.
이쪽에서 이쪽에서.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 작은 날개 끝에 힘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 Oh my love. 띠리리띠리.
아, 컷! 아이, 좋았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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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절도 하는 줄 알고 내가.
좋았어요. 예. 아, <laughs> 아 좋았습니다, 우석씨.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가볼까요, 다시?
나비처럼 날아가 볼까. 일렁거리는 바람에 실려 이 느낌을 언제나 느낄 수 있을까.
둥두루루루릉 두루루루루루.
으리리 우리리 우르라라라라.
여기서 꿀팁 갑니다. 여기 이렇게 놓고 카트로 밀면 되겠죠? 카트로 밀면 잘 밀리니까. 너무 잘한다 지금. 너무 잘해버린다. 이렇게 밀어 넣으면 되잖아. 깔끔하게 되잖아요. 그죠? 완전 잘하죠. 왕꿀팁 그냥. 아유 맛있다. 아유 맛 좋아라. 우리 돈 많다잉.
아주 대단하다.
잘하는 척 그만해라.
뒤져놓고 말이 많아. 싸려. <laughs> 미안해 건우야.
야, 이 고양이 좀 데리고 가라.
자,
이거 내가 집에 있던 길고양인데 얘 말을 잘 들어요.
말 잘 들어요? 어. 여기 태우세요 여기.
잘 자. 울버. 응.
그, 이상한데요? 그, 그 고양이가 좀 이상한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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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늘은 어색하니까. 오늘 어색하니까 그런 거고, 얘가 이거 말을 잘 들어요.
어색해서요? 아, 말 잘 들어요?
호야.
네.
어, 말 잘 듣네? 야, 건우야, 너가 너가 해봐.
그치? 어.
너.
이거 로봇 아니야?
얘는 싫어하는 사람한테 냐옹 이래.
야, 호야. 뭘 쳐다봐.
어. <laughs> 형 좀 이상한데요?
고양이 눈이 이상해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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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고양이 눈이 이상해.
아, 고양, 고양아, 이거, 이거 장난감 안 줘서 그래.
눈이 눈이 원래 이랬나?
요, 요거 줘야 돼, 요거.
눈 원래 이랬어요?
어, 너무 무서운데?
좀 이상한데요?
무는 거 아니에요?
내가 이게 스트리트 출신이고 좀 비싼 동네에 사는 애야. 그래가지고 함부로 얘 무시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돼.
아, 아,
어.
아.
얘, 얘 말이 많으니까 얘한테 한마디 하자. 호야.
너 길 가다 나 아는 척하면 죽어.
어, 제, 저, 얘 안, 안 데리, 안 살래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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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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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요. 안 데리고 갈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안 될 것 같아요. 저 고양이 좀 싫어하는 것 같아요.
저기요, 저기요. 네, 서리 씨. 서리 씨, 이게, 이게 보통 그, 그런 게 아니에요. 보통 고양이 다 그러지, 어? 근데 이 고양이는 좀 달라요. 서리 씨, 서리 씨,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거 말하면 또 달라질 수도 있어.
호야,
자, 한마디 해보세요.
빨리 키워.
저, 저 환불할래요.
<laughs>
환불해주세요. 얘 안 될 것 같아요. 이 친구 좀,
아니, 아니, 되게 좋은 말을, 방금 좋은 말 한 거예요, 그거는.
아, 안 될 것 같은데요. 저,
너, 너가 키워라. 약간 이렇게, 너가 너무 좋다. 이렇게 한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그, 저, 저 이미 강아지 두 마리 키워가지고. 그,
아니, 한번, 한번, 아니, 괜찮아요. 한번 해보세요.
호야,
얘기하면.
아, 내가 서열 정리할게. 빨리 키워.
그 안 될 것 같아요. 예, 환불할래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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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안 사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한번 샀어.
아, 안 산다고요.
한번 샀어.
아이, 아이, 괜찮아요.
아니, 한번 샀으면 된 거야.
안 사요. 안 사요. 아이, 아니, 어.
아니라니까.
자, 너네 집은 오늘부터 여기야.
고양이 잘 키우고 있어요.
아, 그, 집, 집,
뒤돌면 죽는다.
야, 야, 아, 제가 그 말을 안, 안 들었네. 혹시 그 고양이를 막 버리시거나 좀
뒤돌아보면 죽는다.
아이,
안 괴롭, 괴롭히시거나 이래버리면 그 고양이가 그 엄청난 화를 불러요.
아니, 이 고양이 집 나갔어요. 예, 제가 버린 게 아니고요.
왜?
예, 집을 혼자 나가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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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 큰일 나, 큰일 나. 빨리, 빨리 가가지고 다, 그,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니, 얘가 집을 나갔다니까요?
그, 너 진짜 화를 부른다니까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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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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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야 가자.
야, 친한 척해.
어, 가자 호야.
어, 야, 친한 척해.
나 물근육 됐어.
너가 맨날 헬스장을 안 가고 그냥 집에서 처 자가지고 그런 거 아닐까? 미안해 건우야. 무슨 말이라도 해봐. <laughs> 갑자기 네가 말을 안 해버리면 내가 미안해지잖아. 내가 틀린 말 했나?
야, 친구한테 말이 좀 심하다.
형도 운동 안 가잖아요.
맞게요.
<laughs> 아이 죄송. 저도 안 갔어요. 형 근데 일어나서 전화해도 안 간다고 할 건데 왜 그 전화해달라 했어요?
혹시 그날엔 내 마음이 다를까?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랜덤이구나.
음.
아.
아메, 아메.
오, 오 뭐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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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오오오오오오 잡았어. 와, 야, 야 쫀다. 형 빨리 좀 와요.
시끄러워 죽겠어, 이씨.
어, 빨리 조심해요. 내가 힘들게 옮겼어.
아, 욕설하고 그러세요.
어, 어 죄송합니다.
이게 기분이 나쁘네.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조심해 주세요.
그, 그 사람이 그 상황이 긴박하니까 좀 여기 나오더라고요 이게.
예.
예.
너 왜 욕을 하고 그래?
뒤져놓고 말이 많아 이 새끼는 또.
뭘 타 꺼져.
갑시다. 그 미친놈 아니야 저거? 아 미안.
눈 똑바로 뜨고 다녀라.
네, 네, 죄송합니다.
너 눈 뜨는 법 잊었냐?
네.
얘 왜 토몬됨?
이거 드래곤볼에 나오는 그 거북이 아저씨 아니야?
<laughs> 아, 무천도사랑 같이 있는 거북이요. 아, 아, 아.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어, 예, 예. 아, 뭐, 어.
어어어.
정지.
오뚜기!
삼 분 요리.
누구냐?
이거 써야겠.
평상하면서 용모는 오줌.
용무는 신앙하기를 위해 한 발짝 앞으로
아, 한 분 앞으로.
신앙하게 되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강현선생님
아, 예, 충성.
그, 저
고생하십시오. 고생하세요.
야야야야, 당직사원, 당직사원!
예, 충성. 수고하십시오.
큰일 날 뻔했네.
농땡이 까는 거 걸릴 뻔.
강현 변호사님, 그 오늘 당사관님 그 순찰 도신다고 서초에서 흡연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죄송. 음. <laughs> 아까 몇 시에 잤냐?
당직사원 아까 한 열두 시쯤 해가지고 한두 시간 있다 깰 것 같습니다.
아, 깰 것 같은데. 일단 티비 한 시간만 말아 그러면. 두 시까지 보면 안 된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야, 나 오늘 부관이니까 어, 다 조심히 해. 내가 가가지고 일단은 올라올 때 내가 한번 기침 크게 한번 할 거거든? 그때 니네 알아서 잘 들어, 한 명이. 알겠지?
눈, 예, 눈치껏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음, 삼생은 잘 들려. 삼생은 잘 들리는데 일생이 잘 안 들릴 거야.
어, 복도 끝이라, 어,
음, 그러니까 어, 삼생 애들이 좀 알려주라고. 같이 보려면.
어,
알겠습니다.
어. 너 오늘 뭐 볼 거냐?
저 오늘 쇼미더머니 한다 해가지고 그거 보려고 합니다.
아, 쇼미더머니. 아, 너네는?
예.
너넨 뭐 보냐?
저, 저희도 다 같이 쇼미 볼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너넨 뭐 봐?
저희 펜, 저희 펜트하우스, 펜트하우스 봅니다.
아, 펜트하우스. 아, 야, 니네 펜트하우스 봤어, 안 봤어?
보다가 그 막장 전개여가지고.
응. 지금 화장실 가면 어떡해?
그 맛에 보는 건데, 아.
야, 야, 저 일생 <laughs> 애들 아니야? 야, 화장실, 화장실. 이병호네. 야, 여기 화장실 안에 있어, 지금. 화장실 빨리 데려와, 데려와.
예, 알겠습니다.
누가 열 시 후에 가.
야!
열 시 전에 내가 와서 해보라고 했잖아. 아, 나 안 알려주냐, 이거를. 이거 누가 또? 야, 일생 지금 누구야? 제, 제 일생 애 아니야? 너 이름 뭐니?
어, 어, 어,
아, 너야? <laughs> 야, 너 이름 뭐야, 친구야?
이, 이, 이병 박건우.
아, 건우.
예, 그렇습니다.
음. 너, 너 일생 하이건 맞지?
일생활과 복도 끝 맞습니까?
야, 일생 누구냐? <laughs>
야, 박건우!
야, 재호!
야, 신병, 너 따라와봐.
이병, 이병 박건우.
야, 재호!
야, 너 나와. 너 나와봐. 너 지금 뭐하냐?
너 일생 아니야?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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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김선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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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나와. 야, 일생, 얘, 이거 니, 니 애 아니야?
야, 너 여기서 뭐해?
야, 아빠 누구야? 얘 아빠 누구야?
이병 박건우.
너 아빠 아니야? 얘 거?
<laughs> 쫄깃감인다.
야, 내 눈 봐. 야, 잘하다 했잖아. 야, 한두 번 말해?
죄송합니다.
이게 몇 번째야, 이게.
그, 저도 잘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 아직, 죄송함, 죄송합니다.
그 노력만 하면 되겠냐고. 실천해야지.
네.
오야, 오야, 오야.
이렇게 웃어주면서 얘기하잖아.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야, 내 눈 봐. 쫄, 쫄싹대지 말고 가만히 있어.
아우, 얘 나가줘야겠다.
아닙니다.
음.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선임이 얘기할 때는 꼼지락거리고 그렇게 하면 안 돼. 야,
예, 알겠습니다.
야, 호야. 담배 한 피러 가자.
<laughs>
음.
충성!
죄송합니다.
웃어.
그래.
야, 건우야, 잘하자 좀. 응?
예, 알겠습니다.
너 조심해. 너 그러다가 그냥 찍혀.
알겠습니다.
찍히면 너 그냥 그대로 그냥 폐급 되는 거야.
예.
너 저기 어.
아, 씨, 야. 내가 음료수에 이름 써놨잖아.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거 마신 새끼 누구야? 나와.
야, 건우야, 너 마셨어 안 마셨어?
야, 이거 누가 마셨냐?
그, 한우석 병장님인 줄 몰랐어요.
제 거 드십시오, 그냥.
야, 아이씨, 야, 너 어떡할
예, 음료수 있길래 마셨,
아니,
거야?
아, 네, 그만 자꾸 그냥 제 거 드십시오.
그냥 음료, 예, 그냥 있길래, 있길래 마신 건데.
아니, 잡는 게 아니야. 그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아니, 있길래 마셨는데.
아니, 이게 뭐, 누굴 잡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야.
너, 너 피엑스 가서 똑같은 거 하나 사와.
이거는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똑같은
저 그 카드에
어?
거.
이거
돈이 없습니다.
야, 이 새끼야.
누구야, 지금 이게?
<laughs> 너 돈,
아, 그냥
<laughs>
돈 어디다 썼냐?
제 거 드십시오. 유머야 좀 넘어갑시다.
야.
예, 얘들아, 이거, 이거 지금 니네 둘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이거 누가 마셨니, 이거?
저 그 적금, 적금 풀로 넣어가지고.
아, 한우석 병장님, 그 건우가 실수로 모르고 먹었답니다. 제가 피엑스에 가서 똑같은 거 하나 사오겠습니다.
냉장고에 있길래,
죄송합니다.
야, 내가, 내가 이게 이빨이 다 빠져서 사실 얘기 안 하려는데, 건우야, 나도 이랬거든?
이병 바꿔놓,
근데 이거는 그냥 남의 걸 마신 거야. 너, 너 선임 누구니? <laughs> 너 선임 누구야?
최호 상배,
야, 호야? 야, 호야!
이었습니다.
그럼 제가
아니, 이게 내 음료수 내가 다 여기다 파지를 해놨는데, 내가 여기 이름을 써놨어. 여기 보이지? 보여, 안 보여, 여기? <laughs> 보여, 안 보여? 어? 이게 대충 쓴 것도 아니고 내가 얼마나 크게 써놨냐? 어? 사생활관 병장 하루석 써놨어. <laughs> 보이지? 어? 근데 이거를, 이거를 마셨다는 거야. 나는 이게 이해가 안 가서 그래. 이거는 그냥 훔쳐 마신 거밖에 안 돼. 호야, 나 알아서 좀 해봐라. 아유, 나, 아유, 머리가 아프다, 나는. 아유.
재호 상배님, 제가 그 일부러 마신 게 아니라 이름표를 못 봤습니다. 제가. 예.
진짜 생활가 됐어.
<laughs> 와, 진짜 저게 개 무서워.
충성.
저게 제일 무섭거든, 군생활하면서.
그럼 이제 혼자 남잖아? 혼자 남으면 이제 조용히 간나하고 안 들리게. 아씨.
야! 담배 하나 피러 가자. <laughs>
<laughs> 아, 형!
야!
이제 그만해!
담배 하나 피러 가자.
그만해!
음.
그만해요. <laughs> 형 너무 리얼리티잖아요.
야, 건우야. 건우야.